한국에는 왜 정치 유튜브가 잘 될까? 르상티망이라는 말이 있다. 약한 입장에 있는 사람이 강자에게 품는 질투, 원한, 증오, 열등감 등이 뒤섞인 감정을 의미한다. 인간의 깊은 마음속에는 없어지지 않는 마음이 두 가지 있다. 하나는 이기심이고 하나는 시기심이다. 르상티망이라는 개념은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정리하고 발전시켰다. 니체는 르상티망에 사로잡힌 인간은 본래의 인식 능력과 판단 능력이 왜곡된다고 하였다. 르상티망에 사로잡힌 인간은 두 가지 반응으로 이것을 해소한다. 첫째는 르상티망의 원인이 된 가치 기준에 복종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기심, 질투의 원인이 된 것을 쟁취하고서야 르상티망을 없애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남이 가지고 있는 명품 시계, 값비싼 전자제품, 옷, 신발 등등을 보고 르상티망에 사로잡혀 그것을 구매하는 것이다. 적극적이고 진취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본인이 실제 원하지 않았던 것이라면 이건 문제가 된다. 비교의 나라 대한민국에서는 인스타그램이 그렇게 잘 된다고 한다. 연애할 때 비교하고 결혼할 때 비교하고 아이 낳고 비교한다. 그렇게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은 사색하지 않은 채 남과의 비교를 통해 맞추어 간다. 사회적 격차가 심해질수록 이 비교에 의한 르상티망은 더욱 강해질 것이다. 둘째는 르상티망의 원인이 된 가치 판단을 뒤집는다. 이솝우화 여우의 신포도 이야기를 들 수 있는데 포도를 먹기 위해 노력한 여우가 결국 실패하면서 저건 신포도야, 저런 걸 누가 먹어 라며 합리화하며 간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자존을 지키기 위해 이런 종류의 합리화를 많이 한다. 돈이 많다고 부자라고 행복하지 않는다 라든지 예쁜 여자 또는 잘생긴 남자 사귄다고 행복하지 않는다 라든지 직장과 집이 멀더라도 공기 좋고 물 좋은데 사람이 살아야 건강에 좋다 라든지 말이다. 니체는 이 두 번째 방식의 위험성을 지적하였는데 그 예시가 기독교였다. 로마 제국의 지배에 있던 유대인은 지배층인 로마인을 증오했는데 현실을 바꾸기보다 우리는 비록 가난하지만 신은 부자와 권력자를 미워하기에 우리가 천국에 간다고 하며 신을 만들었다. 현실을 도피함으로써 마음의 평안을 얻는 식이다.
더욱이 니체는 르상티망을 가진 사람은 르상티망에 기인한 가치 판단의 역전을 제시하는 것에 쉽게 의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고 설파한 성서나 노동자가 자본가보다 뛰어나다고 주장한 공산당 선언도 그러한 가치 판단의 역전을 제시한 책이다. 한국에서 정치 유튜브가 그렇게 잘 된다고 한다. 왜일까? 아마 이 르상티망에 사로잡힌 개인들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 싶다. 사회적 불만이 있을 때 그 가치 판단의 역전을 제시하며 현실을 도피하는 합리화의 메시지를 주는 콘텐츠 말이다. 현실을 직시하고 개선하는 쓴소리보다 따뜻한 위로와 현실 도피를 종용하는 달콤한 소리. 당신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현실이 잘못한 것이다 라며 도전의 용기를 주기보다는 안주함의 위안을 준다. 꼭 부자가 되지 않아도 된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지 마라 라며 노후 대비보다는 과소비 여행 같은 욜로의 용기를 준다. 부동산을 보면서 부동산이 언젠가는 반드시 폭락한다. 폭락을 주장하는 것도 그와 같은 맥락이라 본다. 결국 르상티망이라는 것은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는 감정인데 이것에 사로잡히지 않는 지혜로움이 중요하다. 이러한 지혜로움은 두 가지를 통해 얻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나는 독서이고 하나는 자기 성찰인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안다면 르상티망을 느낄 때 남과 비교하며 불행할 것도 없고 현실을 도피하며 합리화하는 비참하고 어리석은 생각도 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